남자의 어머니는 여자를 처음 본 순간부터 눈에 불을 켜고 그녀를 훑어보았다. 마치 작은 흠이라도 잡아내려는 듯 여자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시선을 거두지 않았다. 눈빛에는 이미 선입견과 거부감이 가득했다. 그 순간 남자는 침대에 누워 태평하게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었다. 상황의 무게를 전혀 느끼지 못하는 듯 그저 세상 편안하게 웃으며 화면을 넘길 뿐이었다. 반면 순진난만한 여자는 숨이 막히는 듯 안절부절 못하며 눈치만 살폈다. 그 첫 만남은 그렇게 어색하고 차가운 공기 속에서 끝이 났다. 며칠 후 새벽 공기가 아직 찬 아침 다섯 시 반. 여자가 남자와 함께 지내고 있던 집의 문이 거칠게 두드려졌다. 불쑥 찾아온 건 다름 아닌 남자의 어머니였다. 이유는 황당했다. 폰이 안 된다는 말을 하며 꼭 지금 이 시간에 와야만 했다는 듯 그녀는 문 앞에 서 있었다. 여자는 순간 이상하다는 기분을 느꼈다. 하지만 애써 스스로를 달랬다. 설마 나에 대한 건 아니겠지. 그렇게 자신을 속이며 멀뚱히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그녀를 보는 남자의 어머니의 눈빛은 여전했다. 여자의 작은 몸짓 하나, 말 한마디조차 꼬투리를 잡기 위해 불만을 찾는 듯 날카로웠다. 그렇게 하루하루는 숨 막히는 긴장 속에 흘러갔다. 그녀의 발자취마다 그림자처럼 따라붙는 시선, 말 없는 압박, 그리고 끝없는 무시. 하지만 여자는 참고 또 참았다. 남자가 내 곁에 있으니까, 그 따뜻한 위로가 있으니까, 그 생각 하나로 버텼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의 생일이 다가왔다. 요리를 좋아하던 여자는 정성껏 직접 케이크를 만들었다. 오늘만큼은 웃으며 보낼 수 있겠지. 그녀는 소망을 품고 가족 식사 자리에 그 케이크를 들고 나섰다. 하지만 어머니의 반응은 잔인할 만큼 차가웠다. 케이크를 보더니 눈살을 찌푸린 채 말했다.
이렇게 작은 케이크로 누가 먹고 누가 안 먹는단 말이냐. 그 말은 단순한 투정이 아니었다. 그녀의 마음과 정성을 가볍게 짓밟는 비아냥이었다. 남자의 어머니는 여자의 행동 하나하나를 꼬집으며 비꼬았고 그녀의 손끝에서 흘러나온 따뜻한 진심마저 차갑게 짓눌렀다. 여자의 가슴은 금세 무너져 내렸지만 남자의 생일날이기에 그녀는 애써 괜찮은 척했다. 꾹꾹 참으며 웃음을 지어보려 했지만 속은 이미 찢어지고 있었다. 그럼에도 끝까지 참고 견딘 건 단 하나의 이유였다. 힘겨웠던 순간마다 위로를 건네던 남자의 다정함, 그 한 조각의 희망 때문이었다. 그러나 그때 그녀는 알지 못했다. 자신이 붙잡고 있던 그 희망이 결국은 바보 같은 환상에 불과했다는 사실을.